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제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바란 광야에 접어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시작하죠. 어, 특별히 앞에서 만나만 먹으니까 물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유, 지루하다. 이제 우리도 고기 좀 먹고 싶다. 부추도 먹고 파도 먹고 좀 실컷 먹었으면 좋겠다. 이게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들에 대한 향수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불평과 원망 속에는 단지 음식에 대한 향수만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애굽에 대한 향수예요. 그들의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하고 애굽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인도했잖아요. 그리고 부족한 게 없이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일상에 대한 불만이 생긴 거예요. 불평이 생긴 거예요. 참 인간이 간사해요. 일상 속에서 누리는 평안에 대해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망각하고 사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아요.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영적생활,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구원받은 은혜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이 원망 사건 때문에 하나님이 아주 마음이 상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는 일이에요. 기분 나쁜 일이죠. 실컷 호의를 베풀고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고 공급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을 부정하고 하나님 자체를 부정해 버리니까 하나님으로서는 아주 기분 나쁜 일이에요. 뿐만 아니라 모세도 아주 너무 힘들어요. 괴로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막 오늘 본문에 보니까 투정을 부립니다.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아니 왜 이 백성들 나한테 맡겨가지고 이거 내가 뵀습니까? 내가 낳았습니까? 뭐 어? 그러면서 이 짐을 왜 나한테 맡기셨습니까? 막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해요. 이 백성들이 고기를 달라고 하는데 고기를 어디서 나서 이 백성들을 먹입니까? 음? 십삼 절에 보니까 참 모세도 대단해요. 그래서 야, 장정만 육십만, 오늘날로 교회로 말하면 한 이백만 정도 모이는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교회의 목사라고 생각하면 정말 대단히 대단히 힘들었을 겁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막 이렇게 하나님 앞에 투정을 부립니다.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나를 죽여주세요 그래요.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 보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요. 즉시 나를 죽여주세요. 아, 연세가 팔십이나 됐는데, 예? 백성들이 원망하고 막 불평하고 그럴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걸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는 야, 알았다. 칠십 명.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칠십 명을 모아서 데리고 회막 앞으로 나와라. 응? 십육 절에 보면 그래서 그렇게 순종했더니 거기에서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요. 칠십 명 하나님께서 구별하셔서 그들에게 모세에게 부어주셨던 같은 영을 부어주셔서 모세를 협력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또 십팔 절에 보면 고기 때문에 원망하지, 고기 먹고 싶다 그랬지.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 몸을 거룩히 여겨 내일 고기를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 우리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애굽에 대한 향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노예 근성이라니까요. 이거 하나님 앞에 정말 이거 아주 어, 기분 나쁘게 하시는, 하는 죄악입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셨는데 어, 거듭난 이후에 거듭나지 못했을 때, 믿지 않을 때 그 같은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동경하고 늘 향수에 빠져 있다면 얼마나 하나님의 기분 나쁘실 일이에요. 음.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이시겠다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고기만 먹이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재앙인 줄 아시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자족하지 못하고 욕심껏 그 무엇인가를 갈망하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결국 내게 손해인 것을 나는 모르고 계속 달라고 갈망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냥 허용해 버려요. 이건 무서운 재앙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기도가 어떤 기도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가 가장 좋은 기도예요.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시는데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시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인데 자꾸 내가 달라고 뗐으면 그냥 하나님이 허용해 버린다니까요. 이것은 축복이 아니에요. 결코. 재앙이죠. 음? 그래서 여러분, 근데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니 이거 장정만 육십, 육십만 명인데 이거 한 달 동안 어떻게 고기를 먹이시려고 그럽니까? 양떼나 소떼를 잡은들 족하겠습니까? 모세가 걱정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유명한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에 여러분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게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볼 것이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그냥 고기만 먹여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 먹는 거야 좋겠지만 한 달 동안 고기 먹는 건 재앙입니다. 자족하는 은혜, 감사하는 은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일단 예수님 안에 있다면 모든 건 은혜예요. 그냥 부족해도 은혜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은혜예요. 감사하셔야 돼요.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불평 원망 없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